저 또 애정템이에요, 이거.
그건 뭐야?
이런 거 소개하는 거 나 처음이다. 이히 아시죠? Tonic and Serum. 파마를 하면 머리가 마르면서 점점 부시시해지잖아요. 컬은 사라지고. 근데 그럴 때마다 이거를 뿌리면 다시 컬이 갑자기 튀ong 살아나요. 나 근데 그거 좀 고치려고 언니.
고치지 마. 왜 너의 장점을 고쳐?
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<laughs> 참견이 너무 많고 남의 인생에.
아, 너 말 많지 않아.
근데 가끔 나도 그런 사람을 만나면, 나보다 더한 사람 만나면 <laughs> 좀 부담스럽고 피곤해.
피곤해?
언니 왜 이렇게 내가 혼자 말을 한 거야? 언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죄송해요.
마지막 마무리 브리핑을 한번 해주셔야 되지 않아요?
들은 날 원치 않아. 오늘은 아니 투명하고 그냥 슈퍼 내추럴하게 hyojin 씨 얼굴 그냥 그대로 드러나게 영화 도어락에 필요한 거 오늘 사진 촬영한다 그랬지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완전 내추럴하게 hyojin 씨 파우치에서 나온 걸로 내추럴 메이크업.
그럼 오늘 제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뭐죠?
투명한 뭐 블러셔 느낌? 풀메가 아니고 피부톤 그대로 상기된 것처럼 full makeup.
풀메는 예를 들면 비네인 같은 거예요.
FULLMA.
그러면 저 어떻게 내추럴해 보여요? 메이크업 안 한 것처럼 막 사우나에서 나온 듯한 느낌이 나나요?
제가 원래는 어깨가 엄청 컸었어. 어릴 때는. 근데 이쪽 일을 하면서 자꾸만 어깨가 작아진 거지. 특히 미나 머리 끊었을 때 그때 한 반쪽으로 줄어들었다고 보인다. 내가 요번에 효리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는데 효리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영상에서 확 당겨지는 그 매력이 또 틀린 게 있더라.
근데 나도 그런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집에서 셀카를 찍으면 못 쓰겠어.
아, 그치. 예쁜 척 안 하니까.
이런 거 못 하겠고 가끔 찍혀도 그걸 내 손으로 업로드는 못 하겠더라고. 답은 동영상이잖아.
맞아.
난 영상이 나.
영상이 확실히.
어디 카메라? 이제 메이크업을 또 좀 바꿔주신대요.
홍 실장님, 사뭇 오늘 얼어서 촬영할 거야.
지금 초반이라 그래. 그치? 이게 방송을 하다 보면 또 <laughs> 고급스러운 컬러의 나스.
역시 나스?
아니 그녀가 또 나스 모델이잖아요. 근데 실제로도 나스 제품을 많이 이렇게 쓰더라고.
저기 주인공이시잖아요. 이게 저 어?
이게 주인공이 이게.
그러니까
예, 나와야죠.
언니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바르는 건 신개념이네요 또.
에이 왜 이래요 또. 나는 차에서 이렇게 많이 발라.
그 얘기 하고 싶어서.
뭐.
제가 립 바를 때 여기 끝에 좀 발라줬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왜 엄마들 뭐 먹고 나면 여기만 남는 느낌이랑 똑같다. 언니 지금 뭐 먹고 지금 남은 입술 좀 찍어주세요.
그러면은
이렇게.
이렇게 된다고요.
<laughs> 이렇게 립 위에 섀도우를 바르면 이거 다 먹어도 돼요?
이게 근데 굉장히 내추럴해. 먹어도 되지. 근데 섀도우나 이런 거를 같이 섞어주면은 묘하게 믹스돼가지고 내추럴해.
다리를
이런 거요?
일자로. 그리고 살짝
이게 아닌 것 같아요. 저 옆에 한번 가보세요. 왜 안 얘기해줘? 여기 스튜디오 맞춰서 나가면 어떡해.
우리 효진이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스타일이야. 좋았어.
됐어요.
네.